시골길. 이거 알이 왜 이렇게 커요? 이거는 어디잖아요. 오, 진짜 맛있네요. 이게 뭔데요, 사장님? 포도? 포도, 모르포도보다 진하고 그렇네요. 우와. 명이나물이 명이나물.
땅 속에서 보통 한 3개월 정도 있다가 이게 초기 터지는데 11월 초나 말 되면 볼펜 끝만한 게 싹이 나요.
네. 네.
그래서 사람 성질 없으면 죽었다 다 비비거든요.
<laughs> 네.
가만히 놔야 돼요.
아, 명이나물이 그렇게 키우기 어렵다, 그죠? 이거 4년째 된 잎사귀.
8년.
8년?
가만히 있으면 물 한 번 안 줘도 예, 안 죽어요.
아, 생명력은 강하네요.
예, 그래서 명이 아닙니까? 여기, 예, 여기 되면 풀 속에 키워요.
명이 길다. 풀속에 키우는. 아.
쭉 끄집니다, 지금.
수확할 때는 잎만?
예, 잎만. 그런데 이게 수확할 땐 풀 나기 전에 수확이 끝나요.
네. 네. 아, 풀나기 전에 수확이 끝나고 이렇게 했으면 또 다시 가을에 풀 뱄다가 겨울 되면 또 싹이 나고, 예.
예. 그럼 풀이 우리는 이제 몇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한 100개 숨어놨는데,
아, 이거 어수리 어느 거 먹어요? 새순을
잎사귀요.
잎사귀 이걸 먹어요?
예, 예.
이거를 데쳐가지고 무쳐 먹어요?
데쳐가지고. 예. 아, 이제 생각났다. 영양이 이제 데쳐. 나물이 먹으면 소고기 맛 나는 나물이 있어요.
아, 이게 소고기맛 나는 나물요?
예, 예. 잎사귀 나중에 삶아 데치면 소고기 맛이 나요.
아,
얘, 너무 크다, 너무 크던데. 아.
뭐 많이 심으셨네.
안산깨, 안산.
안성깨? 안산?
예.
아,
요건 이제 가지 버는 깨거든요.
음, 네.
일반 깨는 여기서 가지가 불면은 그 가지가 끝이다. 근데 이건 또 가지에서 또 가지 또 벌어요.
아, 아, 가지에서 가지가.
예, 여기 가지잖아요.
네.
가지에서도 또 가지가 또 벌어요. 그래서 수확이 좀 많아요, 여기.
아, 와. 종자에 따라서 다르다, 그지?
예.
이거는 열매, 요게 크네요.
예, 좀 커요. 근데 이게 저것보다 맛은 약간 떨어져요.
아, 맛은 떨어지고 수확량도 작겠는데요?
예. 아니지요. 이거는 우리가 외대만 딱 키웠거든요.
네.
여기, 이것도 이거 같은 종자 틀리지요. 같은 종자인데도 틀리잖아.
아, 네.
이거는 가지가 몇 개 버는데 중간에 이거 중간에 잘라주면은 이 가지가 벌리기 때문에 이 수확이 또 많이 나와요.
네. 음, 분재하듯이 그렇게 해야 되네요.
예. 요거 이제 가지가 한 개 올라와가지고 중간에 잘라주면은 가지가 보여요.
아, 네. 음, 아, 이것도 기술이 필요하다, 그지? 음, 네.
아주 크죠, 그게요. 여기 또 같은 종자. 이게 근데요.
외대.
아까 저거하고 똑같아요.
네.
근데 이게 가지가 몇 개 나왔잖아요. 이게 잘라줬잖아. 이거 잘랐잖아요.
아, 네.
자르면 이 가지가 벌면서 많이 버는 거예요.
음, 아, 그렇네요. 오.